자, 안녕하세요 음바티비 여러분, 음바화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달삭튀 관련된 사건입니다. 사실 사건이라기보다는 이 달삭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달삭튀라는 게 무엇이냐? 달력을 삭제하고 튄다, 뭐 이런 말인데, 와우에서는 지금 현재 레이드 시스템상 달력으로 초대를 받고 초대받은 레이드를 참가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한마디로 예약제인 거죠. 예약제인데 이게 예약 리스트인 거예요. 근데 본인이 이 달력을 초대받은 요 달력 일정 자체를 그냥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절도 할 수 있고 미약정도 할 수 있고 수락도 누를 수 있지만 그냥 본인이 그냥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제거를 하게 되면 이 리스트에서 본인의 아이디가 그냥 바로 삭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달삭튀라고 하고 굉장히 욕하는 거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거를 관리하는 공대장 입장에서는 누가 달삭튀를 했는지 기록이 남지가 않습니다. 한마디로 달력을 삭제하고 튀어버리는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냥 기록이 남지 않기 때문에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달력 내용 안에 웬만하면 그 사람들의 아이디를 적어 놓습니다. 그래야지 기록이 남으니까 달력을 삭제하고 튀었을 때 누가 빠졌는지를 빠르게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적어 놓는데, 그거 적어 놓지 않는 공대장들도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사실 되게 귀찮거든요. 아이디 하나하나 다 적어 놓는 거 되게 귀찮고, 달력 자체도 지금 유아이 오류가 되게 많아가지고 막 적다가 초기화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쨌든 달삭튀가 왜 안 좋냐? 공대장들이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공대장들이 그거를 따로 볼 수 있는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 와우를 시작하시는 뉴비분들, 그리고 복귀자분들 중에서도 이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달력을 삭제하는 행위보다는 그냥 공대장님한테 이러이러해서 공대 참여가 불가능하다라고 우편을 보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게 가장 정상적으로 공탈을 하는 방법이고, 막공의 경우에도 거절을 누르는 거는 최소한의 예의긴 하지만 웬만하면 그냥 공대장님한테 짧은 우편 정도는 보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공장님, 제가 일이 생겨서 참여를 못합니다, 뭐 이러면서 그냥 그거 한 줄이라도 되니까. 그러면 공대장 중에서 그거를 욕할 사람은 없어요. 아, 이 사람 막 올라고 했는데 안 오네, 이런 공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못 올 것 같으면 일찍 연락을 주시는 게 좋겠죠. 일정 한 십오 분 전에 저도 갑자기 달삭튀를 겪은 적도 있어요. 굉장히 기분이 더럽거든요. 근데 뭐 말해주는 거 솔직히 어렵습니까? 말해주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이, <laughs> 달삭튀 좀 처하지 마세요 님들아 라는 글이 안 올라올 수 있게 여러분들도 이런 매너를 지키면 좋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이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려봅니다. 오늘의 사건, 달삭튀 사건이었고요. 저는 이만 빠이염 뱀.